일단 어저께도 저도 얘기를 했었는데요. 김건희 특혜라던 양평 고속도로 노선 이 년 전 민구, 민주당서도 요구했었다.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 정동균 군수 인터뷰 이것만 보셔도 돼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 이 양평, 양평 시민의 소리 이 언론을, 이 언론이 지금 현 정국에서는 가장 중요한 데이터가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정동균 군수, 민주당 군수죠. 인터뷰 첫 최첨단 스타트업 기업 유치 이달 결정할 것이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양평 하남 광주의 공동 대응이었다. 이런 얘기하고요. 국수리 역세권 조성한다. 중앙부처 공감 얻는다. 그러니까 십삼 년 만에, 십삼만 년 만에 안 된다, 안 된다 하던 게 됐다. 여기서 보면 여기가 나와요. 안 됐던 이유는 경제성이 없다. 경제성이 없는데, 경제성이 없지만, 그렇지만, 경제성은 없지만 정책성, 정책성. 그러니까 양평이란 지금 당장 돈이 이걸 한다고 비용 대 비용 편익 분석에서 경제성이 나오는 사업은 아니지만 정책적으로 양평과 그 광주와 하남 분들에게 그리고 이런 보상도 필요하고 그리고 저 지역의 미래의 가능성, 미래의 가능성을 열기 위해서 지금 당장 비용 편익으로 경제성이 없어도 추진하게 됐다. 이 얘기는 누구한테서 나온다, 여러분? 정동균 군수, 민주당 군수한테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각 핵심 키워드는요, 이, 이 기사에서 핵심 키워드를 검색해야 될 건 강하입니다. 강하. 여기 강하가 지금 세 개가 있는데, 둘, 셋, 여기서 있어요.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양평 쪽 인터체인지 위치가 쏠린다. 위치 선정 시 어떤 점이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되냐라는 요 질문에 가령 강상 강하로 이어지는 채널아, 채널이 있어야 하기에 강하면으로, 강하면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인터체인지가 있어야 된다. 강상 강하로 이어지는 채널이 있어야 된다. 강하 인터체인지가 있어야 된다. 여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강하 인터체인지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요, 여러분 보십시오. 그럼 강하 인터체인지가 있어야 된다고 하면 여기 일 안하고 이 안 중에 강하가 여긴데요. 강하 인터체인지가 일 안에서는 강하 인터체인지가 없, 있을 수 없어요. 강하 인터체인지가 있어야 되냐면 이 안입니다. 이 안. 지금 김건희 때문에야 라고 막 김건희 여사 때문이야 라고 지금 민주당이 난리치는 <laughs> 이 이 안에 민주당 정동균 군수 인터뷰에서도 분명히 강하 인터체인지가 필요하다. 요렇게 요렇게 얘기하고 강상면하고 연결되는 채널이 필요하다. 이 얘기를 정동균 군사, 군수도 이 채널 얘기를 이미 하고 있어요. 예상 일, 예상 이에서 정동균 군수가 얘기하는 강하 인터체인지라면 이 이안, 강상면하고 이어지는 이게 필요하다는 건 이안 이겁니다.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이거와 관련돼서, 이거와 관련돼서, 어, 이거와 관련돼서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서울 근교에 고속국도가 생길 때는 강남 접근성이 가장 큰 현안입니다. 뭐 환경영향평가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 솔직해지자고요. 아파트 분양 광고할 때도 강남까지 몇 분, 이게 광고의 핵심이기 때문에요. 서울 근교 고속도로는 강남 접근성이 가장 큰 현안이 된다. 이거는 여러분 이것까지 아니라고 우기면 어, <laughs> 그렇죠. 자, 여기서 하남 같은 경우에는요, 그 강남 접근성이 여기서는 결국 송파로 연결되는 송파 양평 고속도로잖아요. 하남 같은 경우에는 이거 반대했었어요. 왜냐하면 하남은 자기네들 송파에 바로 옆에 붙어 있잖아요. 바로 옆에 붙어 있는데 외부 교통량이 하남으로 유입되면 아, 하남 사람들 뒤에서 오는 차들 때문에 송파 가는데 또 밀려. 그래서 하남은 이 양평 송파 고속도로를 반대하는 입장이었었는데, 그랬는데 교산 신도시, 하남에도 교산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교산 신도시의 송파 접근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남이 이 고속도로 반대하다가 찬성으로 돌아섭니다. 그렇다면 또 하나의 지자체가 있죠. 광주가 있습니다. 광주. 광주도 그냥 여기 그냥 우리는 여기가 이제 중간이 광주예요. 광주는 우리 그냥 경유지고 우리 이거 니네 양평하고 송파 사람들 좋으라고 우리 땅에다가 터널만 뚫는 거 이거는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이런 거고요. 결국은 강, 광주 분들이 이용하기 위해서, 이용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도 위쪽이 아니라 광주는 이쪽이란 말이에요. 광주 쪽으로 내려온 이 예상 이 코스, 이게 하남, 양평, 광주가 모두 다 강남 접근성이 좋아지는 관련된 세 가지 지자체가 다 이해관계가 조율된 게 이 번 노선이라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 때문이 아니에요. 하남은 교산 신도시 전까진 반대하다가 교산 신도시가 어, 개발 이슈가 터지고 난 다음에 찬성으로 돌아섰고, 중간 경유지로 소외될 수 있었던 광주 시민들 요구를 맞추는 여러 가지 조정이 있었고, 그리고 양평에도 인구 밀집 지역은 양평구청이 있고, 이렇게 여기 강상면 건너편에 여기가 양평구청이 있고 이쪽이기 때문에 인구 밀집 지역으로 생각하고 그러면 여기다가 연결을 하는 게 맞는 거다. 이런 결정 배경이 있는 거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남, 광주, 양평 세 지자체의 이해관계가 조율된 된, 된 결과이자, 그리고 환경영향평가 등의 연구조사에 반영된 결과이다. 환경영향조사예요, 여러분 이건. 그리고 이, 이 문서를 제가 보여주면 이게 초안이거든요. 초안. 초안하고 최종안하고 계속 나오면서 의견 수렴을 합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국가라는 게, 대한민국이 이런 의사결정 과정에 민주국가라는 건 이런 거를 공람하고요. 주민 의견, 여러분 주민 의견이 제출이 되면 대한민국은 그걸 씹으면 안 됩니다. 주민들이 의견을 제출하면 다시 수, 그 의견을 수용했다, 반영을 했다, 미반영했다 통보를 해줘야 됩니다. 아, 좋은 의견이시긴 한데 이런 이런 사정으로 미반영입니다. 이 그 의견을 반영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람 기간, 공람도 이거 초안 공람, 그 최종안 공람, 그 다음에 의견 수렴도 일 차 의견 수렴, 이 차 수-, 의견 수렴, 대한민국의 민주적 절차가 계속적으로 진행되는, 실제로 사업이 추진되면서 이런 단계에 있었던 사업이다. 민주당은 말도 안 되는 선동을 한 것이다. 그리고 일 안과 이 안 사이에서 일 안이 여러분 여기 강상면, 여기서는 일 안이 강상면입니다. 이 문서에서는 이 안이 강서면인데, 여기서 이제 보면 생, 생태 구간 일 등급 통과 기간도 이쪽이 훨씬 더 일 등급 생, 통과 기간도 오백육십 미터고요. 여기는 삼 점 사구구 킬로미터고, 터널도 여긴 사백 미터인데 이쪽으로 하면 터널을 일 점 칠 킬로미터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쪽에서도 이 교량 같은 경우도 사백칠십오 킬로미터짜리 그 교량도 필요하고, 철새 도래지도 이쪽은 일 점 사팔인데 이쪽은 삼 점 오육이고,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면, 보시면 이 이쪽 보면 이쪽이 훨씬 더 강 쪽에 붙어 있지 않습니까? 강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쪽, 이 위쪽, 위쪽으로 가는 이게 훨씬 더 환경 부담이 크, 크다. 환경적으로도 이쪽이 훨씬 더 부담이 적고, 주민들, 양평, 광주, 어, 교산 신도시 포함 하남의 이용성도 밑쪽이 더 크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갑, 그리고 이 선동에서 김건희 여사 때문에 갑툭튀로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이거 이천십팔 년 기사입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 양평의 소리 기사, 기사예요. 이천십팔 년에 이미 얘기가 나왔었던 거고, 환경영향조사하고 지자체들의 의견 조율을 통해서 이쪽으로 이 번으로 이렇게 결정이 된 거다. 어. 만물 김건희설, 갑툭튀 이런 얘기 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런 공문서들 있잖아요. 공문서들, 그리고 민주적 절차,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 김건희 때문에 그런 거, 그런 식으로 이의 제기는 그 음모론적이고 그 선동적인 이의 제기 말고, 자, 정확히, 다 정확히 민주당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하나하나 수치로 제기된 대한민국의 공식 문서, 국, 국토교통부에서 용역까지 주면서 만들어낸 이 보고서들, 환경영향평가라든지, 그리고 각, 그리고 닌, 당신들 지자체장이 이렇게 인터뷰에서 밝혀놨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먼저 부정을 하면서 얘기를 하길 바란다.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말도 안 되는 선동은 그만 좀 해라.